대표님 요거 안심 어떻게 구워드릴까요?
중간 예,
미디움으로 해드릴까요?
중간으로요.
미디움.
자.
뭐야? 저렇게 구워 먹다니. <clears throat> 아, 처음 본다. 처음 본다.
뭐야 엄마? 이거 나는 아담 배틀을 원하지 않는다?
그래서 아까 엄마가 운전하면서 내려오라고 운전하기 때문에 음성 인식을 했는데 영어로 돼 있었어.
야.
<laughs> 그렇게 돼 있었어.
내려와라 했는데 I don't wanna.
아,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나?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나?
난 아담 배틀을 원하지 않는다.
아니면
아니, 전화 좀 받아라였어. 전화 좀 받아라. 네가 안 받아가지고.
아, 전화 좀 받으라가 아담 배틀이야? 어떻게 아담 배틀이지?
음성 인식이 영어로 돼 있어.
개웃기다. 아담 배틀. I don't want 아담 배틀.
왜 찍어?
아이, 아이, 올리게.
이 유튜브 영상에 올리게? 너 흔들면서 찍으면 화면이 흔들린다?
야, 갑자기 뭔데 400, 아, 아니구나.
단톡에 올라오는 공지사항을 봐.
No, no, no. No, no, no.
단톡에 올라오는 공지사항을 다 보라고.
게임 no.
아, 우리 그 학교.
어.
조용히 하라고 있어. 알았어?
음.
오, 맛있겠다.
그거 안 먹으면 되면.
아, 그래도 먹고 싶어. 그래도 먹고 싶어.
와, 나 큰일 났다. 벌써 몇 달 되면 2학년이야.
왜?
큰일 났어.
누나 너무 긴장돼?
야자 한번 못 해보고 지금.
진짜.
나 지금 아직 중학교 갔는데 나 중학교 4학년이야, 엄마. 중학교 4학년.
낮에 한번 못 해보고 이렇게 분위기가 되다니.
그니까. 전화 온 느낌이 아니야, 그냥? 다른 학교
Z X C B
어떻게 이럴 수 있지?
Z.
이런 게 다 있어. 이런 유명한 연도가 다 있어.
육개좀 하나 더 줘요. 육개.
육회 좀 더 드릴까요? 네, 알겠습니다. 홀 7번에 서비스 육회 하나요.
이야, 맛있겠다. 아, 먹고 싶은데. 나도 고기 먹방 사운드 리얼 동영상에 올리고 싶은데?
그래, 해, 나중에.
알았어.
우리 저기 청국장은 따로 나와요?
지금 그랬을까?
저희가 한국 아니에요?
아, 지금 만들고 있는데 아마 지금 나오고 있어요.
<laughs>
근데 청국장 뭐 밥에 말아드릴까요?
예, 말아주세요.
아.
이야, 육회잖아. 엄마, 고기 먹방 유튜브에 올리고 싶어.
내가 생각한 청국장 아니야? 거기 거기 좋아?
어? 유튜브에 올릴래.
익숙하지 않아?
유튜브에.
그거 먹어봤잖아, 여기서 청국장. 맛있다고 먹었잖아.
기억도 안 나, 그치?
유튜브에 올리고 싶은데?
기억 잘 안 나, 그치?
올리라고.
알았어, 지금 올릴게.
그만 대화, 그만 찍어.
알았어, 그만 찍어야겠어.
너무 너무 길면 안 올라가.